자, high key lock이 잡혔어요. High key lock. High key lock이 잡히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이건 상식인데 low key lock은 거의 안 돼요. 왜냐면 한번 보세요. 자, low key lock을 잡았죠? 그러면 제가 밀고 싶어도 이 상대방 팔을 몸이 막, 그러니까 바닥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Low key lock을 걸려면 상대 일으켜 세워야 돼요. 꺾이셔야 돼요. 일단 이 상태에서 low key lock 절대 안 걸립니다. 근데 high key lock은 얘기가 달라져요. High key lock은 이걸 누르는 대신 상대 팔꿈치를 들어올리면 되기 때문에 high key lock은 바닥과 관계없이 걸려요. 그래서 상대 사이드 잡았을 때 low key lock은 하지 마세요. 이거 의미 없어요. 이거 의미 없어요. 왜냐면은 이걸 들어 올리더라도 이 팔이 갈 데가 없는데 high key lock은 잘 보세요. 이걸 들어 올리면 공간이 생겨요. 사이드에서 공격을 하고 싶으시면 high key lock을 하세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high key lock. 상대한테 high key lock을 걸렸을 때, 자, 둘, 하나 내가 자, 자, high key lock 걸렸을 때 상대가 이걸 누르면서 들겠죠. 들어가고. 그럼 이제 제가 이걸 방어하려면 자연스럽게 들어가, 한번 들어봐봐. 몸이 들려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꺾이죠. 방어하려면 몸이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high key lock 걸고 기술을 걸 때 그 전에 상대방 팔, 여기 겨드랑이 잡으세요. 그리고 하이, 자, 이 상태에서 상대가 high key lock으로 들려고 그래요. 그럼 몸을 따라 들어 올려 튕기면서 빵! 이렇게 넘어지면 안 되지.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들리면 동시에 이 팔을 안으로 당기면서 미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 high key lock 하나, 둘. 밀, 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베이스 줘야지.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 팔을 빼는 다음에 이걸 밀면서 받치고 일어나시는 거예요. 지금 현정이 살살 걸어서 그러는데 이게 오히려 세게 걸리면 더 잘 걸린다. 자, 잘 보여야 된다. 자, 어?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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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손? 자, 들어 올려보세요. 자, 너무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딴 사람.